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정치에 대해서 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정치 권력이 정당하기 위해서 정당한 정치 권력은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정치 권력을 봅시다. 자, 정치 권력은 자, 다양한 이해관계의 대립과 갈등을 조정하면서 국가가 지향하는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행사하는 힘, 이게 바로 정치 권력입니다. 그리고 이 정치 권력은 근대 이전과 근대 이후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우리 사회에서는요, 자, 근대라는 말이 가끔씩 등장합니다. 자, 이 근대는 뭐냐면 근대와 고대와 현대가 있다면, 자, 근대는 무엇을 기준으로 하냐면 근대는 시민혁명 이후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근대 이전이란 말은 시민혁명 이전이란 뜻이고 근대 이후란 말은 시민혁명 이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정치 권력의 원천 볼까요? 자, 근대 이전에는 신의 뜻으로 이해했습니다. 근데 근대 이후에는 국민의 동의와 지지가 필요하죠. 그 다음에 근대 이전에는 신의 뜻이기 때문에 신성불가침입니다. 하지만 근대 이후에는 권력 분립 간에, 권력 상호 간에 서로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권력 분립, 그리고 저항권 사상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권력 이론과 관련해서 근대 이전에는 왕의 권력은, 왕권은 신으로부터 받은 왕권 신수설이 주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근대 이후에는 사회계약설이 지지가, 지지를 받고 있죠. 그 다음에 근대 이전에는 이 권력이 세습됩니다. 아버지에서 아들로, 아들에서 손자로 세습되고 있죠. 하지만 근대 이후에는 민주적 선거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